네, 먼저 본인 소개 짧게, 또 이 앞에서 공연한 소감 짧게 한 분씩 부탁드립니다.
어, 네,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드럼 치는 황정관이고요. 어, 이 정도 반응일지 사실 몰랐어요. 제가 그, 어, 정말 다시 오고 싶네요. 여러분. 아,
음. 예, 그, 그, 예. 그 반갑습니다, 진짜. 예. 저 그 텐션은 이미 잘 알고 계시니까 저 사람 표정 왜 저러나는 생각 안 하셔도 되죠, 그죠? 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십일월 달에 뵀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또 황정관 트리오로 찾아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뵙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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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객원으로 오늘 참여한 베이스 치는 이광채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아니요. 안녕하세요. 저는 플루티스트 박지은입니다. 네. 어, 황정관 트리오랑 연주할 때마다 되게 은혜 많이 받는데 오늘도 역시 은혜 정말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색소폰 불었던 조재신입니다. 예. 어, 요즘 들어서 제가 하나님께 굉장히 열심히 잘하려고 마음 먹고 있는 상황에 사실 이 시간이면 금요철야, 우리 교회 금요철야에 있을 시간이어서 제가 안 빠지려고 사실 마음을 먹고 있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어, 이 자리에 이렇게 온 것은 또 그 하나님 계획이시고 제가 이 교회에서 더욱더 큰 은혜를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컬 권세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필 이 자리에 이 시간 여러분들과 저희가 함께 모일 수 있었다는 게 주님의 은혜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눈을 마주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고 기쁜 시간입니다.
네, 권세인님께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즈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어, 재즈란
<laughs> 아, 네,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또 황정관, 아니, 황정관 선생님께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리오를 결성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어, 트리오는 저희가 이제 군 전역하고 나서 서울예술대학교 다시 복학했을 때 그때 이제 어, 이 화평이라는 친구를 만났어요. 지금 구구학번이고 공삼인데 그때 이제 어, 너무
뭐하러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또 참.
아, 너무 그죠.
예.
나이가 많게 느껴지죠.
그렇게까지는 안 궁금한데 그냥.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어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달란트를 주셨는데 어 하나님의 십일조를 좀 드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십일조로 제 마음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연주로 찬송가를 제가 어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찬송가를 편곡해서 벌써 육 집을 냈네요. 이렇게 육 집까지. 네.
그죠? 한 번도 안 들어보셨죠, 그죠? 예. 그래서 늘 그냥 그 하나님만 들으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아무 그 저기 아무도 안 들어도 굉장히 행복해하면서 지금 방학 때 또 만들자고. 그래서 예. 봐봐요, 관심 없으시잖아요, 그죠? 아이고 뭐 만들던 만들 뭐 예.
네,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은 제가 교수님, 선생님, 님 이렇게 호칭을 다 정했거든요. 근데 재신 님이라고 불러야 될지.
오빠.
오빠. 예.
아, 오빠. 아, 그럼 아, 오빠 괜찮을까요?
오빠 좋습니다.
저도 오빠 해주세요.
아니면 뭐, 아, 오빠.
네, 오빠가 좋아요.
<laughs> 아, 혹시 사투리로 오면 오빠야 이렇게. <laughs>
어, 너무 좋다.
나 내일 간다. 어.
상큼하다, 상큼하다.
아, 오빠 괜찮으시면 오빠로 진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오빠로 통일해 주세요.
아, 그러면 <laughs>
아니 저도 오빠 좀 한번 해주세요.
아, 화평 오빠.
예. 예.
화평 오빠야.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아.
아, 네. 그러면 네, 재신 오빠야 분께 <laughs> 제가 질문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까 색소폰과 클라리넷 부르실 때 어, 연주도 연주지만 그 <laughs> 몸의 그루브가 장난 아니시더라고요.
어. 아, 그런가요?
<laughs> 네, 혹시 그렇게 원래도 흥이 좀 많으신 편이신지.
네. 네, 평소에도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흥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근데 뭐 그, 어떤 분들은 막 멋있다고 하는데 사실 저 제가 그 촬영된 제 모습을 보면 저는 굉장히 쑥스럽거든요. 병 걸린 사람 같아요. 근데 근데 뭐 오늘 여러분들 또 이렇게 연주 들으시기에 만약에 또 시각적으로도 조금 더 뭐 즐거우셨다면 제가 뭐 병 몇 번이라도 걸리죠. 네, 네, 네. 네.
아, 네, 너무 네.
감사합니다. 그, 그 저기 그 둘 다 색소폰이에요.
아,
예, 이렇게 아까 일자로 된 거는 소프라노 색소폰. 예.
아, 어, 저 포스터에서는 못 봤던 얼굴이었는데, 네, 네, 우리 광채님, 네, 저랑 이름이 좀 비슷하죠? 네, <laughs> 채채, 은채, 광채, 네, 안 그래도 위에서도 싱글인 걸 엄청 강조를 하셨어요. 혹시 오늘 여러 자매님들 마음속에 희망이 좀 불타오를 것 같은데 광채님은 부산 여자 혹시 괜찮으신가요?
네.
어, 네.
네, 여러분 부산 여자 괜찮다고 하십니다. 롱디, 롱디 가능하신가요?
네?
롱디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왔다 갔다.
아, 네, 네, 네.
오, 아, 어, 저기 박수 치시면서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네.
어, 오늘 하루 더
<laughs>
어,
있다가요. 이 친구만. 진짜로 이 친구만.
진짜로, 진짜로.
어, 진짜래요, 여러분.
근데 은채 광채도 괜찮다.
<laughs> 아, 저 좋은데요?
어.
저도 좋은데. 저도 싱글인데. <laughs>
어, 와.
나, 어, 나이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스물일곱입니다.
아,
아, 좋네요, 좋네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지금 검은 옷 안에 숨겨져 있어서 잘 안 보이긴 한데, 네, 아까 오하평 교수님께서 <laughs> 개목걸이라고 하셨는데, 네, 혹시 네, 보여주고 계십니다. 혹시 의미가 있는 목걸이?
개목걸이는 아니고요. 선, 선물 받은 거라서.
네. 어, 네, 어떤, 어, 누구에게?
세, 아, 그냥 지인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거라서.
아, 아.
개목걸이.
<laughs> 교수님, 교수님 근데 왜 개목걸이라고?
개목걸이는 아니고.
아니 진짜 그 월드 투어하는 그 국내 top 베이시스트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 저 뭐야 그 딱 오늘 오늘따라 이렇게 또 개멋을 이렇게 하고 온 느낌이어가지고 야 개멋거리가 따로 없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예.
네, 혹시 그리고 반삭은 또 어떤 연유로 하게 되신 건지.
아, 이 머리가 원래 길었었는데요. 그냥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너무 더워가지고 한번 밀었는데 이게 또 되게 예, 되게 뭔가 이슈 아닌 이슈가 된 게 주변 사람들은 이제 이게 반응이 남자분들은 다 멋있다 그러고 근데 신기하게 여자분들이 다 아니라고.
괜찮지
어떠세요, 은채
어떠
않나요?
씨는?
아, 괜찮아요.
어떠세요?
지금 너무 멋있으신데?
그, 어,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은채 씨만 마음에 들면 되니까.
아, 황정관 선생님께서 사랑의 작대기. <laughs> 네, 그리고 우리 또 지은님, 네, 아까 들어보니까 영재라고, 플룻 영재시라고. 네, 혹시 어머니와 아버지께 그 피를 물려받으신 건가요?
아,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음악을 안 하십니다. 저만, 저, 네, 안 하시고 저만 진짜 음악가는 저밖에 없어요, 집에.
음악을 안, 안 하신.
네, 그렇습니다.
영재 맞네요, 그러면.
<laughs>
어, 네, 두 분 다 음악을 안 하시는데, 어, 네, 이렇게 잘 부르시니까.
아, 네네.
그리고 또, 어, 아마 제 동년배들은 다 아실 겁니다. 스타킹 아시죠? 스타킹에도 한번 나오신 적이 있다고.
제, 아니, 제가 주인공은, 제가 주인공은 아니었고요. 저보다 훨씬 더 잘하는 친구 뒤에서 그냥 사중주로 악기를 불렀던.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대단하죠.
<laughs>
그래도 너무, 너무 예쁘시지 않나요?
솔로입니다. 예. 어때, 부산 남자 괜찮습니까? 부산 남자? 예, 좋답니다. 예. <laughs>
약간 플룻은 부업이시고 <laughs> 본업이 따로 있으시다고.
아, 네. <laughs> 아, 아니, 보, 본업 사실 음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필라테스 강사 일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laughs>
남다르죠, 여러분? 태, 태부터 남다르지 않으신가요?
예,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단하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세인님, 네, 성악을 또 잘하신다고 하시던데 혹시 한번 보여주실 보여줘.
아, 그게 제가
아, 지금 우리 은채님이 광채 때문에 지금 약간 지금 혼동이 왔는데요.
제가 성악을 잘하는 게 아니라 저희 부모님이 어, 두 분이 다 성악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아마 좀 어, 그런 착오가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싶은데 어, 제가 또 어, 원래는 합창단을 오래 하긴 했었거든요.
그래도 한번 들려주세요 그러면.
그래서 어, 후 어떤가요? 좀 성악가 같은가요?
아, 너무 짧다.
<laughs>
아쉽다. 아, 잘하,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네, 광채님 때문에 이렇게 정신에 혼동이 왔나 봐요.
제가 부연 설명하면은 이 세인 친구는 그 아버님의 오페라 가수세요. 독일 독일인가요? 어디서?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요.
그리고 어머니는 복음성가 가수 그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으셨다.
네, 재신 오빠.
아유, 네.
네, 재신 오빠. 그리고 또 색소폰을 너무 잘 부시던데요. 혹시 한숨 챌린지 혹시 아시나요? 약간 한숨에 얼마나 길게 색소폰을 부실 수 있는지 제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아,
혹시 한번 한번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어, 클라리넷 갖고 와봐. <laughs>
<laughs>
저 그, 그런 거 안 해봤는데
초시계 한번 그쪽에서 한번.
그 사실 연주를 잘하고 싶지 길게 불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 연습을 한 건 아닌데 그 내가 여기서 조금만 길게 하면 그 지루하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일단 해볼까요?
궁금해, 궁금해.
네, 궁금해. 몇 초 나왔나요? 아, <laughs> 아, 아우, 와, 대단하신데요.
많이 줄었네. 예. <laughs>
이십삼 분이나 하시고.
네, 그리고 황정관 오빠, <laughs> 네, 정관 오빠, 그, 아, 아, 오빠야 혹시 사투리로 한번 물어볼까요?
네네. 아니 오빠야 이렇게 했어요. 네네.
<laughs> 네, 저 드러머가 아니라 칼질하는 셰프님인 줄 알았어요. 그 손목 돌리실 때 거의 뭐 칼질 이렇게 다다다다다닥 하시듯이. 근데 또 드럼 스틱을 엄청 특이하게 잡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왜 그렇게 잡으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이게 그 두 가지 그립이 있어요. 이렇게 잡는 거가 원래는 기죠. 여러분 다 아시는 건데 이렇게 잡는 그립이 있거든요. 이게 레귤러라는 그립인데 예전에 스코틀랜드에서 그 행진을 많이 하잖아요. 아세요? 또또또 하면서 하는데 이제 걸어야 되는데 앞에다 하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불편하니까 이쪽에다 두고 이렇게 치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그 주법을 만든 게 이제 레귤러 그립인데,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나이 당시에 예대를 다닐 때 굉장히 유명했던 월드 클래스 드러머들이 다 이렇게 쳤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나도 저렇게 쳐야지 하고 치게 됐습니다.
네, 우리 그리고 또 황정관 트리오 세 분. 네, 한 분은 네, 이렇게 제자분께서 오셨지만 이 트리오 두 분, 그러면 아, 이걸 뭐라 해야 되죠? 트리오 세 분이라 해야 될까요? 두 분이라 해야 될까요?
네, 지금은 두 분인데 그 원래는 이성찬 씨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인데 어, 좀 급한 사정이 생겨서 갑작스럽게 못 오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다음에 또 오니까 그때는 우리 광채도 오고 <laughs> 우리 성찬 씨도 같이.
벌써 결정이 나셨구나.
<laughs> 네네.
네, 광채님도 꼭 데리고 와주세요. <laughs>
어, 네네네. 그럼요. 네, 은채 씨. 광채, 은채, 광채.
아, 광채 씨가요 지금 교회를 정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어요. 진짜. 네. 그래서 아까 전에 어느 교회로 갈지 좀 좋은데 소개시켜달라 그랬는데 저는 이 교회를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저기 등록지 갖고 와. 등록지. 어. <laughs>
육 집까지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혹시 오시면서 해체 위기 같은 건 없으셨는지.
네, 해체 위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공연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음반 만들고 그냥 쭉 쉬었다가 또 만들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이 그 이 연주가 사실은 그 여러분들이 들으셔서 좋아하는 것뿐이지 사실은 그 많이 좋아하진 않으세요. 비주류 음악이거든요. 그래서 해체될 위기는 없고요. 그리고 <laughs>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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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리고 공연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돈이 돈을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해체될 위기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전혀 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황정관 트리오 또 십 집까지 하시고 관두신다고 하셨는데 네, 육 집까지 나왔거든요. 십 집은 또 언제쯤 나올 계획이신지 십 집까지는.
네. 어, 아, 네, 육 집은 이제 저번 가을인가 나왔고요. 그 매년 하나씩 내서 칠, 팔, 구, 십까지 내면은 딱 저희가 이제 천국 갈 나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망은 딱 십 집까지 생각을 딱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마다. 그래서 어, 이건 제 작은 소망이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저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달란트의 십일조라 생각하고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 거라서 어, 여러분 어, 생각날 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만들고 있는 이유가 그래도 어, 많은 음악하고 있는 지금 청년들에게 저희 음악이 조금이나마 어, 이분들은 왜 이런 찬송가를 할, 편곡할까? 어, 저분들이 믿는 예수님이 누굴까? 이런 궁금증을 단 한 명이라도 갖는다면은 어, 그걸로 저는 어, 그 음반의 역할을 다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멈출 수 없이 돈은 들지만 또 걷는 수익은 없지만 어, 그게 가장 저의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 집까지 이렇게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생각나신다면 네, 기도 부탁드립니다.
혹시 또 궁금한 질문이 있으신 관객분이 계실까요? 없어요?
괜찮습니다.
아, 인스타 아이디가 궁금하시다고요? 인스타 아이디 나중에 여, 여섯 분이 다 인스타를 하시나요?
네네네, 하고 있어요.
나중에 네.
네네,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네. 뭐 음색이 너무 좋으신데? 아, 유전이신지. 유전이신가요?
어, 일단 감사하고요. 아, 또 칭찬을 또 이렇게. 그래서 음색이 유전이냐고 여쭤보신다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답!
음. 몇 살이신지 아시나요? 오, 스무 살. 오, 오.
오, 오.
<laughs>
<laughs> 아, 어, 스물 이제 한국 나이로 요즘은 바뀌었잖아요. 한국 나이로는 스물두 살이 되고요. 그리고 또 스무 살도 맞아요. 그쵸? 이제 만 나이로 하면은 제가 또 스무 살이기도 하거든요. 정답!
상큼하죠, 너무.
저, 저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최근에 <laughs> 시작했거든요, 여러분. 어, 제가 한번 공연 다닐 때마다 어, 항상 관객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어, 여기 소금소금 제가 믿습니다. 제가 이름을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권세인이잖아요. 권, 세수할 때 세, 하고 잘 들으셔야 돼요. 어려우니까. 니가 가라 하와이 할 때 니. 그래서 권세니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나와요, 여러분.
권세니
집에서도 제 목소리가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 기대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우!
<laughs>
네, 여러분 아시죠? 조대꾸알, 조대꾸알 아시죠? <laughs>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laughs> 네. 네, 우리 이렇게 또 소중한 시간을 선물해 주신 우리 게스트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